멀리 가지 마십시오. 중고차연구소 김경명입니다. 오늘이 화요일인데요. 오늘도 날씨가 꾸물꾸물하네요. 뭐 지금 구름이 조금 껴있는데 나이가 먹을수록 날씨의 영향이 상당히 민감하더라고요. 뭐 허리 아프신 분들, 또 뭐 무릎 아프신 분들 날씨에 민감하죠. 저도 마찬가지예요. 육 학년 일반 되니까 조금 형님들 앞에서는 죄송한 얘기지만 쑤십니다. 그렇지만 그냥 운동을 해야죠. 뭐 땀 흘리고 뭐 하면은 조금 혈액순환이 잘 되니까. 자, 오늘도 바쁘네요. 오전에 구십삼 년도인가 제가 군포 삼 번이죠, 삼 번 신도시 거기서 피자 가게 할 때 우리 알바했던 그 친구가 벌써 시운이네, 시운. 정읍에 사는데 차 하나 산다고 좀 올라와 가지고 캡티바 한 서너 대 보고 있고, 그 다음에 또 어제 리뷰한 삼삼공구 에스엠 파이브 플래티넘이죠. 그 차도 출고해야 되고, 그 다음에 아베오, 아베오 차량도 출고해야 되고, 그래서 뭐 마음이 좀 급한데 그래도 빨리 또 우리 구독자님들 또 좋아하는 에스엠 파이브 엘피 차량이죠. 이 차량도 선을 보이겠습니다. 요즘에 엘피 차량이 또 없어요. 아, 또 출근하는데 한 이백 대, 삼백 대 차량 에스엠 파이브 엘피 차량 있냐고 또 전화 왔는데 지금 저희들도 엘피 차량이 없네요. 플래티넘하고 노바뿐이 없어요. 자, 이 차량 오일 갈고 오만 오천 원 받고 미세 누유라든가 녹이라든가 소모품 교환 시기가 됐는지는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스펙을 설명해 드리면요, 뉴 에스엠 파이브 플래티넘 엘피엘아이 장애인 에스이 플러스고요. 연식도 이천십사 년 십일월에 이천십사 년 형식 키로수가 아주 끝내줍니다. 십만 오천팔백팔십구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 오토의 엘피지, 또 흰색 바디죠. 흰색. 오, 흰색도 아주 상태는 좋습니다. 성능 점검 기록부를 보면은 사고가 오, 완전 무사고, 단순 더블유 없습니다. 외관 설명해 드릴게요. 앞에 보세요. 라이트도 백화현상 없이 깨끗하죠. 엠블럼, 그릴, 뭐 물때만 있지 까지거나 흠집 없는데 여기가 조금 하나 이래, 이게 코팅이죠, 코팅. 조금 일어났네요. 이거 외에는 괜찮고 엠블럼은 괜찮아요. 양쪽 안개등도 깨지거나 백화현상 습기 없고, 지금 약간 그 먼지가 좀 있어가지고 제가 세차를 못했어요. 세차를 못해가지고 또 이제 출고할 때 보너스로 세차는 깔끔하게 또 해드리죠. 견인고리에 양쪽 단차 보시면은 단차도 없습니다. 본네트 볼까요? 본네트도 돌빵, 문콕, 스크래치 없습니다. 깨끗하고요. 앞유리도 모래 맞은 자국만 있지 큰 돌빵 안 보이고, 휀다, 휀다도 날파리, 모기, 파리가 없죠. 터치한 자국도 없습니다. 여기는 살짝 올라온 건가?
괜찮은데요. 타이어가 삼십 퍼센트, 휠은 기스가 군데군데 좀 많이 쓸렸습니다. 백미러 깨지거나 기스난 거 없이 양호하고, 앞문도 보시면은 날파리, 모기, 파리가 없어요. 어, 밑에가 조금 이렇게 좀 올라왔네. 약간 울럭 해가지고 올라왔고, 뭐 까진 건 없어요. 뒷문, 뒷문도 보시면은 깨끗한데요. 날파리, 모기, 파리 없고 터치한 적 없고, 스테프도 양호한 편입니다. 천정 필라 까지거나 기스 해진 거 없죠. 그 다음에 뒤에 휀다도 보시면은 날파리, 모기, 파리 없네요. 터치한 자국도 안 보이고 모기 한 방 안 물렸습니다. 타이어는 오십 퍼센트, 휠은 기스가 여기만 거기 한 군데 쓸렸는데 의외로 좋습니다. 뒤에 보시면은 이제 대류등이죠. 엘이디 깨지거나 백화장 습기 없고, 엠블럼 새고, 몰딩도 물때나 파리똥 없어요. 기스도 없고, 반바 투톤, 오래 탄 투톤 색상은 약간 내장스 흐른 자국이 보이는데요. 깨끗한 편이고요. 마울 하나 돌출, 센서 네 개, 차간거리 액세서리 역시도 깔끔한데요. 여기가 조금 쓸렸습니다. 여기만. 양쪽 단차 보시면은 단차도 없고요. 트렁크 한번 볼까요? 트렁크도 이제 엘피지에 뭐 트렁크는 좁죠. 이때만 해도 오토바이 타이어였고, 공기 주입기로 돼, 주입기. 공기 주입기로, 주입기는 없는데요. 잡기는 다 돼 있고 깨끗합니다. 뒤에 후방 카메라는 없습니다. 없고요. 트렁크 돌방 문구 스크래치 없이 아주 깨끗하죠. 뒷유리도 뽀글이 없습니다. 썬팅 잘 돼 있고요. 브레이크 등이 엘이디죠. 흰색. 샤크 안테나는 안 달았네요, 애초에. 자, 뒤에 휀다, 휀다도 날파리, 모기, 파리가 없어요. 모기 안 물렸죠. 날파리도 안 물렸고, 타이어 오십 퍼센트 이상, 휠도 기스는 여기 조금, 조금 있네요. 조금. 그 다음에 뒷문 날파리, 모기, 파리 없고, 앞문도 아주 깨끗합니다. 어, 휀다까지 퍼펙트인데요. 오, 터치한 자국도 안 보이고요. 백미러 깨지거나 기스난 거 없고, 스테프 양호하죠. 천정 필라 흠집 기스까지 없고. 야, 이 차량 뭐 조수석은 아주 끝내주고 운전석도 좋아요. 어, 외관은 아주 뭐 키로수가 짧아서 그런지 괜찮습니다. 타이어도 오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일 년 타는데 전혀 지장 없을 것 같고요. 방금 시운전 주차장에 외부 주차장에 가져오는데 어우, 승차감 좋네요. 차도 잘 나가고. 별은 일곱 개 안에서 드릴게요. 자, 썬팅 볼까요? 썬팅도 흠집 하나 없죠. 도어 트림 깨끗하고요. 도어 캐지 까칠한 거, 오, 손잡이는 뭐 사용감이 하나도 없네. 접이식 백미러, 백미러 조절 스위치, 윈도우 스위치 되게, 트렁크 주유구 스위치가 여기 있습니다. 그리고 도어 트림은 약간 때는 보이는데 찢어지거나 까진 건 없어요. 도어등 잘 들어오고요. 스피커도 기스난 거 없고, 계기판 조절 스위치, 엘피지 스위치, 열선에 전동까지. 오, 브라켓도 이상 없네요. 시트는 여기만 조금 구멍이 이제 뽀뽀 조금 해졌어요. 이거 외에는 A급입니다. 에어백도 있고요. 조수석 설명해 드릴게요. 팔걸이 보세요. 팔걸이 깨끗하죠? 조수석 시트는 A급입니다. 두말하면 잔소리. 안에 들어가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스마트키 두 개죠? 두 개고, 시동 한번. 아, 엔진 소리는 끝내주네요. 핸들도 보세요. 까지거나 해진 거 없죠. 사용감 별로 없고요. 키로수가 십만 오천팔백구십팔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 다시방도 트거나 까지거나 해진 거 없죠. 이거는 이제 햇볕 받아서 좀 트더라고요. 누르면 조금 뜨죠. 이게 또 당기면 이게 들어가더라고. 자, 그리고 컵홀더, 브이디씨, 배터리, 시가잭 십이 볼트 프로트 에어컨이죠. 씨디, 블루투스, 엠피쓰리 되죠. 문 잠금 스위치, 비상깜빡이, 내비는 없어요. 트림만 있죠. 우드가 아주 끝내줘요. 새 겁니다. 새 거. 기스, 해진 거, 까진 거 하나도 없죠. 이거 보세요. 우드도, 우드가 멋있다니까요. 그리고 룸미러도 기본, 안경집 이상 없고 실내등 잘 들어오고요. 블랙박스는 없네요. 이십칠만 원짜리 십삼만 원에 소개해드리고요. 매트는 기본이고 앞에도 깔끔합니다. 뒤에 또 설명해 드릴게요. 뒤에도 썬팅 좋아요. 흠집 없고요. 도어 트림도 깨끗하고 도어 캐치 까칠한 거 없고 손잡이도 사용감 하나도 없네요. 기스 까지거나 뭐 때 없어요. 윈도우 스위치도 안 되네 이게. 이거는 이제 스위치 고쳐 놓겠습니다. 도어 트림 찢어지거나 까지거나 해진 거 뭐 새거나 다름없네요. 미니 스피커, 메인 스피커 역시도 아주 뭐 끝내주고요. 뒤에 팔걸이도 보세요. 때 하나 없죠? 새거 새거. 컵홀더도 잘 돼 있고 목받이는 뭐 새거나 다름없고 뒤에도 공간 깔끔하죠. 시트가 아주 뭐 찢어지거나 까지거나 해진 거 먼지때 특 A급 이상무죠. 뭐 이상무. 예, 공조 시스템 정상적으로 돼 있죠. 깨지지 않고 시가잭 십이 볼트 매트는 기본이고 천정 먼지때가 없습니다. 실내 엄청 깨끗하네요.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시운전 한번 해봐야죠. 후방 카메라 없고 엔진 미미, 미션 미미 괜찮은데요? 뭐 새 거는 아니지만 이 정도면 뭐 괜찮죠. 타는 데는 전혀 지장 없고요. 그리고 등속 조인트, 오무 기아 이상 있나 없나 꺾어볼까요? 뚝뚝뚝뚝뚝 소리 나는 거 없죠. 없고, 오, 차도 되게 부드러운데 조용하죠. 타이어 소리도 안 나고 하체 소리 전혀 없습니다. 자, 우회전 미션도 이상 있나 없나? 출력 괜찮고요. 그 다음에 튀는 것도 없고, 오, 미션도 뭐 정상인데요. 하체 잡소리 찌걱찌걱 삐걱삐걱 소리 나는 거 없죠. 없고, 부싱 링크, 쇼바, 어시스트암, 로암, 엔도때 다 이상이 없네요. 하체도 조용해요. 그리고 브레이크 모듈도 들어가는 거 없고, 오, 하체 잡소리 안 나. 혹시 뭐 탁송 받으시거나 계약금 넣으시면은 제가 또 하체도 동영상 찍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브레이크 직선 코스에서 밟아볼까요? 브레이크 밀리거나 쏠리는 거 없고, 드럼도 뭐 끼끼 소리 나거나 떨리는 거 없네요. 어, 패드 소리도 안 나고, 노면에서 어때요? 타이어 소리 안 나죠? 차도 잘 나가고 언덕도 스무스하게 또 힘이 좋아요. 자, 직선 코스 밟아보겠습니다. 잡소리 찌걱찌걱 삐걱삐걱 소리도 안 나나? 안 나죠? 밸런스 alignment도 이상이 없고, 오, 우회전 쏠리거나 잡소리 안 납니다. 안 나고요. 주행 성능 아주 좋죠? 합격! 이상무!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자, 엔진도 보세요. 정상적인 소리죠? 잡소리 하나도 안 나고. 이 소리는 입에서 나오는 소리가 아닙니다. 닫고 조이고 기름치는 중고차 연구소에서는 이 차량 가격은 삼십만 원 내릴게요. 사백오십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눈물의 재고 정리가 아니라겠죠. 저는 내릴수록 기분이 좋습니다. 까지지만 않으면은 저는 또 그걸로써 만족하고, 우리 구독자님들이 좋은 차 싸게 가져가시면 그걸로써 또 행복은 멀리 있는 게 아니라 가까이 있잖아요. 제가 차 가져가면서 고장 없이 잘 타는 게 또 저의 또 행복이라고 생각하고요. 어, 가격이 마음에 든다, 착하다 생각하시면 계약 삼십만 원 넣으시고 직접 오셔서 출고하셔도 되고 탁송 받으셔도 됩니다. 이 등이 없다 했잖아요. 일 등 하셔야죠. 중고차는 또 성적순이 아니라 선착순 일 등. 중고차 연구소에서는 두 가지 약속을 다 했죠. 첫 번째는 제가 직접 매입한 차량만 리뷰를 하고, 두 번째는 가장 큰 장점이 알 수 없는 수수료 안 받고, 세 번째는 전국 탁송 가능한데요. 탁송비와 기름값은 소비자 부담, 대차나 할부도 가능합니다. 자, 사가시면서 폐차 있으면요, 폐차도 대행을 해드리고, 폐차 차량에 대해서는 탁송비와 기름값은 또 제가 부담을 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 차량, 차량이죠. 저는 또 두 번째 차량 뭘 할까 고민 고민 하다가 저는 또 그랜저 에이치지 흰색 기다려줘도 좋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중고차 연구소 김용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